하나님이. 때가 따라서 주더란 말입니다. 주어! 그래 주어놓고 연단시켜보라. 성질 고치라고. 이놈의 성질 고치라고. 얼마나 성격이 나빠서. 그리고 내가 얼마나 성격이 나면 우리 집 여자가 재작년에 대장암이 걸려버렸어. 그래서 보건소에서도 놀리고 다 깜짝 놀리고 여가 며칠 못 산다고 했는데 돈이 있어? 성모병원에 가니까는 하룻밤 자게 오십만 원 나오는데 오십만 원 어디가 있단 말이야. 그래갖고 그냥 어떤 놈한테 목사한테 전화 간 거는 전화 다 끊어버리더라고. 그냥 기분 나쁘게. 디제도 우리 집으로 아버지가 가자. 그러니까 안 내보내더라고. 돈 오십만 내놔야 된다고. 그럴 때 문자로 이제 그것도 쪽제비 하나님이 있더라고. 가서 얼마나 때려버렸는가 돈이 왔더라고. 그 주고 나와서 집에서 고쳐버렸죠. 그리고 또 어느 날 가서 하나님 내 성격 고치라고. 내가 빨래 같은 거 전부 기저귀 같은 거 안 빨았어요. 밥도 안 했어. 내 성격 여자가 할 일이지 남자가 할 일 아니다. 남자가 할 것도 있고 여자가 할 것도 있지. 어떻게 남자가 그런 거냐. 그럴 때 여자가 갖다 중풍병을 만들어 버리더라고. 못 일어나 버려요. 딱 꼬불러 자꾸는. 뿍뿍 키우던 게. 그런데 어떻게 해요? 내가 종로 오가 와서 전도에다가 아이고 나도 모르게 내가 이 전도해갖고 동네 망신 다 시키고 하나님 영광 가려갔다고 하니까 남자 새끼가 눈물이 요만씩 뚝뚝뚝 떨어지더라고. 나 집에 가야 되겠어요. 여자 방바닥에다 똥이나 싸놓고 있으면 얼마나 보기 좋겠냐고. 그래 갔다 온 게는 우리 집 여자 놈이 밥 해준 것을 안 먹어. 뿍뿍 기도 자기가 해야 돼. 그런데 그 뒷날 새벽 기도 때 그래도 안 켜놓고 기도했죠. 새벽 기도하고 너는 안 볼란다고.